한화는 최근 몇 년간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가장 주목받는 팀이었다. 오랜 재건축 과정 속에 3년 연속 지명 1순위를 지켜온 한화는 문동주, 김서현, 황준서 같은 최정상 유망주들을 얻으며 미래를 이끌 핵심 선수들을 마련해왔다. 지난해 진행된 2025 K인드래프트에서 한화는 2순위 지명권을 행사했는데 키움이 1순위 후보였던 정현우와 정우주 중 정현우를 지명하며 또 한 명의 강력한 투수 유망주를 획득하는 성과를 거두었다. 지난 정규 시즌 8위로 마감한 한화는 이번 17일 열리는 2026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3순위 지명권을 갖게 됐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선수를 선택하게 될지 많은 관심이 쏠리는 상황이다. 이번 드래프트에서도 1순위 지명권은 키움 히어로즈가 쥐고 있다. 1순위로 지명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선수는 북일고 에이스이자 박석민 전 두산 코치의 아들인 우완 투수 박준현으로 점쳐지고 있다. 하지만 그 다음 순위부터는 예측이 어려운 상황이다. 원래 2순위로 유력했던 선수는 경기항공고의 에이스 양우진이었다. 153km/h의 빠른 공을 던지는 다음 세대 에이스로 꼽혔으나 최근 팔꿈치 피로골절 부상으로 청소년 대표팀에서 빠지면서 그의 상태에는 불확실성이 생겼다. 이로 인해 2순위 지명권을 가진 NC의 고민은 깊어질 수밖에 없다. NC가 만약 양우진 대신 다른 선수를 선택하게 된다면 세 번째 지명권을 갖고 있는 한화의 전략 또한 바뀔 가능성이 있다. 한화는 기존의 1라운드에서는 주로 투수 영입에 집중하는 전략을 펼쳐왔다. 이런 접근은 이번 시즌 팀 평균 자책점 3.55로 리드하는 중요한 토대가 되어주었다. 하지만 타선에는 핵심이 될 만한 유망주가 비교적 부족한 모습이다. 이제는 빅보이 내야수를 선택해야 한다는 의견이 점차 힘을 얻는 배경이다. 당연히 반대 의견도 존재한다. 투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주장도 일리가 있다. 한화가 선택할 수 있는 큰 키의 내야수 후보로는 유신고 신재인 18을 생각해 볼 수 있다. 신재인은 여러 방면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파이브툴 유형의 선수로 장타력도 매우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현재 야수 부문 최고 어텐션 선수 중 한 명으로 꼽히며 1라운드 지명이 유력한 인재다. 최근 신재인은 18U 월드컵에서 주로 4번 타자로 출전해 타율 130에 머물렀지만 상대 투수들의 제어력 불안을 이용해 볼넷 9개를 얻어냈다. 이에 따라 출루율은 375를 기록해 타율보다 훨씬 높은 수치를 보여주었다. 주 포지션인 3루뿐만 아니라 2루수로도 출전하며 다양한 수비 능력을 과시했고 때로는 투수로도 등판하여 140km/h대의 공을 던지기도 했다. 다른 구단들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다. NC와 한화의 선택에 따라 여러 팀들의 지명 계획이 크게 바뀔 수 있다.
2026 KBO 신인 드래프트가 이제 하루만을 남겨두고 있다. 대개 드래프트 직전이 되면 1라운드에 뽑힐 선수들의 순서가 대략적으로 예측되지만 이번 해에는 두 번째 순위부터 예측이 매우 어렵다. 그래서 이번 드래프트는 팬들에게 더욱 재미있는 볼거리를 제공해줄 것이라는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다. 여기에 KBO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상위 지명이 예상되는 선수들까지 대거 메이저리그 구단들의 신분조회와 등록 절차를 거친 사실이 확인되며 국내 구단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다. 확인된 바에 따르면 신재인, 유신고, 안지원, 부산고, 양우진, 경기항공고, 오재원, 유신고 등 여러 특급 유망주가 이미 신분조회를 마쳤을 뿐 아니라 메이저리그 사무국 등록까지 완료한 것으로 드러났다. 메이저리그 구단들은 주목하는 한국 선수를 신분조회한 뒤 사무국에 등록해야 실제 계약이 가능하다. 이 과정에서 선수 본인의 동의와 서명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 단계에선 해당 선수도 메이저리그 구단의 관심을 직접 인지하게 된다. 메이저리그 국제계약 기간은 매년 1월 15일부터 12월 15일까지 이어진다. 신재인, 유신고은 2007년생 우투우타 내야수로 1학년 시절부터 4번 타자로 뛰었다. 1학년 시즌 타율 0.474를 올릴 만큼 뛰어난 타격감을 보였으며 중학교 때는 한 시즌 10홈런 이상을 기록할 정도로 장타력도 탁월하다. 키 185cm의 탄탄한 체격과 강한 어깨를 갖춰 투수로도 활용 가능한 투타 겸업 자원이다. 올해 투수로는 7경기 3승 무패 평균 자책 5.40을 기록했고 타자로는 3루수와 유격수를 오가며 23경기 타율 0.366의 4홈런 29타점 11도루를 기록했다. 양우진, 경기항공고 은 2007년생 우완 투수로 190cm, 98kg의 체격을 자랑한다. 지난해 전국체전에서 153km/h 강속구를 뿌리며 주목받았고 구속뿐 아니라 제구도 뛰어나다. 직구 외에 슬라이더와 커브까지 구사하는 정통파 투수로 평가되며 올해 10경기에서 3승 1패 47.1이닝 55탈삼진 평균 자책 2.49를 기록했다. 안지원, 부산고, 은 뛰어난 타격 감각과 빠른 발을 갖춘 우투우타 외야수다. 1학년 시절 이미 황금사자기 MVP와 타격상, 최다 안타, 타점상을 휩쓸었고 2학년이던 지난해에는 황금사자기 홈런왕에 오르며 시즌 타율 0.42를 기록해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키 188cm, 85kg의 균형 잡힌 체격의 외야 전 포지션 소화가 가능하고 강한 어깨 덕의 투수로도 140km/h 이상의 공을 던질 수 있다. 오재원, 유신고, 은 빠른 주력과 넓은 수비 범위가 돋보이는 외야수다. 작년 2학년 중 유일하게 청소년 대표팀에 뽑힐 만큼 인정받았으며 177cm, 76kg 체격에서 뿜어내는 스피드가 장점이다. 타고난 컨택 능력과 활발한 플레이 스타일로 롤모델인 코빈 캐롤, 애리조나, 과 닮았다는 평가도 따른다. 올해는 중견수로만 나서며 23경기 타율 0.410의 1홈런 9타점 28도루를 기록했다. 이들은 모두 KBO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최상위 지명이 예상되는 유망주들이다. 만약 투수 1순위 후보인 문서준과 박준현이 미국행을 선택한다면 전체 1순위를 두고 경쟁할 가능성도 크다. 메이저리그 구단들은 예년보다 여유 있는 국제 보너스 풀을 기반으로 이들을 향해 적극적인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특히 올해는 예년보다 중남미와 타이완, 대만, 유망주 자원이 다소 부족해 한국 시장의 시선이 더욱 쏠리는 분위기다. 실제 김성준이 받은 120만 달러는 최근 수년간 한국 고교 유망주 계약금 중 최고 수준이다. 박준현은 150만 달러 이상, 최대 200만 달러도 가능하다는 평가가 뒤따른다. 박준현과 비슷한 레벨인 문서준 역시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전망된다. 2022년 심준석, 덕수고, 이 75만 달러, 2023년 장현석이 90만 달러를 받은 것과 비교하면 확연히 좋은 조건이다. 이미 2023년 새 단체 협약, CBA, 체결 이후 마이너리그 선수 대우가 크게 달라졌다. 기존보다 급여가 2, 3배 오르고 의료와 연금 혜택도 주어지면서 과거보다 처우가 확연히 향상됐다. 미국 대학과 연결해 유학 기회를 주는 구단도 적지 않다. 한 에이전트는 100만 달러 계약금의 의미가 예전과는 달라졌다고 언급했다. 계약금이 적더라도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환경이라는 것이다. 이런 흐름은 KBO 구단들에겐 큰 고민거리다. 1순위로 거론된 문서준, 박준현이 미국행을 선택한 데 이어 1라운드 상위 지명 선수들까지 잇따라 빠져나가면 신인 드래프트 전략 전체를 다시 짜야 하는 상황이다. 한 구단 관계자는 1라운드 상위 유망주가 이탈하면 우리가 점찍어둔 선수를 앞팀이 가져가 버릴 수 있지 않겠나. 걱정이 크다고 털어놨다. 물론 메이저리그 등록이 곧바로 실제 계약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메이저리그 구단들의 한국 유망주 신분조회는 매년 꾸준히 많다. 최근에는 해마다 10명 이상이 대거 신분조회를 받고 있다.
등록까지 진행된 선수 가운데 최종 계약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는 것이 업계의 평가다. 올해 신분조회와 등록을 거친 선수들 대부분은 국내 프로야구 지명을 우선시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앞서 언급된 선수 중 한 명은 실제 미국 구단 제안도 받았지만 부모가 단호히 거절했다. 메이저리그 꿈은 있으나 먼저 KBO리그를 거쳐 포스팅으로 도전하겠다는 생각이다. 1라운드 지명 시 예상 계약금이 미국 측 제안과 큰 차이가 없다는 점도 판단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